안녕하십니까. 2020년 1학기 문제해결 프로젝트 3회 발표를 맡게 된 홍진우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주제는 이제 한경대학교 지식공유 플랫폼 튜터투티고요. 네, 이제 저희의 주제 선정과 동기를 알려드리자면, 첫째로 대학교 특성상 대학교를 제외한 다른 곳에서 정보를 얻기 어렵기 때문에 수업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면 도움 청할 곳이 적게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교수님과 친하지도 않다면 이제 친구가 없는 이런 타지에서 정보를 구하기란 진짜 하늘의 별 따기 같을 텐데요. 이제 대학 수업을 따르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같은 학생에게 배운다면 이제 어려운 부분에 대한 공감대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같은 학생에게 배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선정했습니다. 대학 수업의 특징상 1대4의 구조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학업 성취도가 떨어지는 학생이 있는 건 당연하고요. 이제 추가로 이제 한경대학교 교육혁신본부에서 진행하는 tutoring 제도도 완벽하지 않아서 수업을 개설하려면 개설되어 있는 과목과 토익, 토플, 어학 과목만 신청이 가능하고 이제 매학기 한정된 인원만 선정이기 때문에 또 선정되지 못한 팀은 체계적인 지원을 받지 못해서 활동이 흐지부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공간이 이제 오프라인으로만 한정이 되어 있어서 학교에 지속적으로 있지 못한 학생은 신청을 망설이게 될 거고, 이제 보고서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좀 이제 진행되는 게 딱딱한 감도 있고, 출석도 모든 인원이 사진에 나오게 촬영을 해야지 출석으로 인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의 tutoring 제도를 계승하는 플랫폼을 제작할 건데요. 이제 튜터투티를 설명해 드리자면, 이 플랫폼은 이제 지식 공유 플랫폼이자 학생들 간의 자유로운 지식을 유도하며 이제 출석 방식을 개선하여 온라인 tutoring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이 튜터투티는 이제 새로운 방식의 지식 공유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이제 첫째로는 다양한 수업 방식이 있겠습니다. 온라인 실시간 수업 방식은 이제 스카이프와 줌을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수업이고요. 온라인 동영상 수업은 이제 유튜브나 다른 매체를 통해서 그 링크가 되어 있는 수업을 수강생이 언제든지 열람하여 원하는 정보를 얻는 거고, 이제 온라인 질의응답 수업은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tutee가 튜터에게 질문을 해서 실시간 채팅방을 이용하는 그런 수업이겠고요. 오프라인 수업은 기존에 있던 이제 tutoring 제도를 계승한 방식이겠습니다. 이제 각 수업 방식에는 정해진 출석 방식이 있겠는데, 온라인 실시간과 오프라인 수업은 출석 번호를 활용해서 출석을 하고, 나머지 온라인 동영상은 동영상 시청 시 출석이 체크되고, 그리고 온라인 질의응답은 채팅방에 입장 시 출석이 체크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회원 평가 기능인데, 이제 회원 간의 평가를 통해서 회원의 등급을 정하고, 튜터의 평가 점수가 높다면은 상위 노출 횟수가 늘어나고, 평가 점수가 낮다면 이제 수업 개설이 불가능할 거고요.
평가 점수가 높을수록, 잠시만요. tutee는 평가 점수를 통해 서비스를 이용하고 관리자가 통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이메일 인증 기능인데 학교의 이메일 도메인을 활용해서 외부인을 차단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포인트 제도인데 이제 포인트를 통해서 수업을 수강하게 되고 그 tutee는 이제 신중하게 수업을 선택할 수 있고 이제 수업을 수강할 때 좀 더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기대 효과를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기대 효과로는 이제 튜터와 tutee는 모두 소통 능력이 강화되고 이제 튜터는 가르침에 따라서 이제 리더십을 이제 향상시킬 수 있게 되고 tutee는 문제 해결을 해서 이제 학업 성취도가 좀 더 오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얻는 이점으로는 학생 간의 교류가 증대되고 면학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데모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강의를 개설해 볼 건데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클래스 만들기나 강의가 없다면 이 링크를 통해서 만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온라인 수업 방식을 골라주는 건데요. 저는 이번에 온라인 실시간 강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야와 수업 소개
성적 인증을 위해 링크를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업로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 요일을 이렇게 골라줘야 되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 시작 시간과 이제 종료 시간을 이렇게 골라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커리큘럼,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최초 커리큘럼을 작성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이제 tutee 수와 수업의 포인트
를 이제 작성해줘야 됩니다. 수업을 계속,
들어가게 되면
네, 지금 제가 지금 가르치는 강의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제 들어가게 되면 수업 소개와 이제 뒤에 그 커리큘럼, 그리고 이제 포인트와 언제 강의하는지 이게 다 나오게 되고요. 추가로 강의 설정하기에서 강의 커리큘럼을 이제 작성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수업 노트도 여기서 작성할 수 있고, 스카이프, 그러니 이제 실시간 수업을 하려면 스카이프 링크를 통해서 이제 강의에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이제 tutee 수도 변경할 수 있고요.
네, 이제 tutee를 먼저 좀 늘려보겠습니다. 수업을 이제 마감하고 그에 대해서 출석을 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강 중인 tutee가 5명 정도 있고 저는 이 강의를 마감할 겁니다. 마감을 하게 되면 이제 출석과 수업 노트 그리고 Q&A 등이 노출되게 되고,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그 수업 노트와 그리고 스카이프 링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출석을 진행하게 되면은 출석 시작 버튼을 누르고 그럼 출석 번호를 이제 tutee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럼 tutee는 여기서 이제 출석 번호를 아까 받았던 출석 번호 8720을 여기다 입력하게 되고, 네, 그러면 이 결석이 출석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그와 똑같이 이제 다른 tutee들도 이렇게 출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Q&A를 작성할 수 있는데, Q&A는 이제 여기서 tutee가 여기다 질문하기 버튼을 누르고 질문을 하게 되면, 네, 질문이 이렇게 작성이 되게 되고, 그에 대해서 이제 튜터도 이 Q&A를 확인하고 답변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검색창 사용 방법과 이제 온라인 동영상 강의 타입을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강의를 검색하는 거는 이 홈페이지 창 위에 있는 강의 검색 이 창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배드민턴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이 밑부분에 검색 결과와 이런 그 검색어 보증이 기능이 추가되어서 이게 정확한지 부정확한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들을 거고요. 그래서 네, 이 강의에서 이제 저는 이 개요와 밑에 성적 인증과 Q&A 그리고 비디오 링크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비디오 링크는 이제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제 강의에 이동하게 돼서 그 강의를 수강하고 이제 출석까지 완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수강 버튼을 누르면 이제 연결되어 있는 링크로 넘어가게 되고요. 이제 다시 돌아가게 되면 봤어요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
온라인 질의응답의 핵심인 이제 실시간 채팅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강의를 개설하게 되면은 이런 창이 나오는데, 이제 실시간 채팅방에서 채팅방으로 입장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채팅방이 나오게 되고요. 다른 유저가 이제 이 채팅방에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메시지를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나오고요. 저도 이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다 답변을 작성하게 되면 여기도 나오고 반대편 유저도 이렇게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보여드리려는 거는 이제 튜터가 tutee를 평가하는 건데요. 이제 평가는 보통 이제 강의를 마감하거나 아니면 이제 강의 중간에 어떤 특이한 사유가 발생했을 때 이 tutee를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평가 탭에 들어왔고 tutee를 고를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같이 듣고 있는 tutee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정준하가 괜찮겠네요. 정준하에게 이제 점수를 줄 건데요. 5점부터 1점 이렇게 해서 평가 완료를 누르면은 이제 이 tutee를 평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